오늘은 일월 십삼일 토요일이고요. 오늘 아침에 보스턴에서 뉴욕으로 어, 비행기를 타고 건너왔습니다. 뉴욕이 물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주말에 호텔 예약을 엄두를 못 내겠더라고요. 제가 보던 게 뭐 육십만 원인가? 육십만 원이 넘었는데 그 돈을 내고 이틀을 묵느니 차라리 어, 돈을 좀 아끼고 어, 좀 힘들게 주말을 보내자 이래가지고 제가 캡슐 호텔에 왔거든요. 백육 번가에 있는 어, 캡슐 호텔인데, 카마라는 캡슐 호텔인데, 복도를 지나면은 방이 이렇게 나오고 그 방 안에 캡슐 이제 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근데 제가 배정받은 방은 다행히도 캡슐이 두 개밖에 없는 이인실, 이인실이고요. 어, 뭐 캡슐 상태는 뭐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여기를 보시다시피 저 시계가 페이크입니다. 시계가 어, 돌아가는 시계가 아니고 그냥 장식용이고요. 예, 뭔가 쌈마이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캡슐입니다. 제가 구월에 일본에 갔을 때 또 캡슐 호텔에 묵 갔었거든요. 돈을 좀 아낀다고. 어, 확실히 캡슐 호텔 문화는 일본이 선도하고 있다. 네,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왜냐면은 거기는 보면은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요. 화장실의 깔끔함, 뭐 사우나실, 엔터테인먼트실, 그리고 뭐 캡슐의 뭐 깔끔함까지 다 갖췄는데 여기는 뭔가 완성도가 많이 떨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그래서 캡슐 호텔이 뉴욕에 몇 개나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찾은 건 여기 하나거든요. 가격이 제가 토요일, 일요일 이틀 묵는 걸로 해서 이십삼만 원입니다. 한국 기준으로는 굉장히 비싼데 뉴욕 주말 기준으로는 여기보다 싼 거는 찾기 힘들고요. 화장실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장실도 네, 이 정도 느낌입니다. 샤워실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가 샤워실인가? 여기가 샤워실. 뭐 개인 샤-, 샤워실이라고 하는데 뭐 개인 샤워실은 맞는 것 같아요. 네, 정말 치명적이게도 플러그도 없고 유에스비 C 타입이 없습니다. 일반 유에스비밖에 없어요. 이거 뭐 어떻게 충전하라는 거지? 누가 코딱지도 붙여놨어요 여기. 아, 이곳에서 <clears throat> 존버 이틀째입니다. 돈 내고 거의 버티는 수준? 느낌이 딱 돈 내고 누울 자리, 어, 구하는 그런 수준입니다. 여기가 가격이 저렴해서 주말에는, 어, 가격이 상당히 괜찮은 딜이긴 한데 솔직히 돈을 더 주고서라도 다른 곳에 저는 머물라고 추천하고 싶거든요. 왜냐하면은 단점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를 들면 얘가 어퍼 웨스트 지역이거든요. 근데 어퍼 웨스트는 할 게 없습니다. 할 게 없고 주변이 그냥 다 주거 지역이고 뭐를 보거나 먹거나 하려면은 조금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. 특히 관광 지역을 가려면은 지하철 타고 오래 내려가야 되고, 그래서 일단은 시간을 버립니다. 그리고 가격에 비해서 이게 괜찮은 딜인가 하-, 할 정도로 뭔가 편안하지가 않, 않고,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기본적인 뭐 충전이라던가 이런 게 안, 구비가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충전을 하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일 층 로비로 가서 어, 충전을 해야 되고 랩탑 배터리를 채워서 그 랩탑에서 핸드폰을 충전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 직원들이 굉장히 프로페셔널하지 못하고 불친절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. 그냥 뭐 쳐다보지도 않습니다. 그냥 뭐 사람 들어오면은 뭐 사람 많나 보다. 그래서 보통 호텔에서 이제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기본적인 리셉션을 기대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짐이 많으신 분들은 아마 높은 층에 걸리면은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좀 고생하실 거예요. 그리고 뭐 아침이 나온다고 해서 가봤는데 정말 별 볼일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건조해 보이는 베이글에 뭐 간단한 음료수랑 커피 정도? 그 정도고, 이 정도 누리는데도 이틀에, 주말 이틀에 이십삼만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. 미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어, 짐을 따로 두는 곳이 없거든요. 그래서 제 방 안에 제가 알아서 그냥 뭐 지켜야 되는데, 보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여기다 다 풀어놨습니다. 누울 자리도 굉장히 불편해지죠. 뭐 여기 이런 데다 놔두면 되긴 하는데 좀 불안해가지고 어, 여기다 놔뒀고, 그래서 잠자리가 굉장히 불편하고요. 매트리스 상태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이게 상당히 두텁거든요. 이게 잠자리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비추천하고, 어, 저 내일 일반 호텔로 옮기는데 아, 너무 기다려지고 있어요. 어, 일단은 내일 아침까지 계속 존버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지금 겨울인데 여기가 엄청나게 덥고 습합니다. 잠잘 때. 잠을 잘 때 예를 들어서 이 문을 닫고 잤거든요. 근데 얘네가 히터를 틀어주기 때문에, 근데 이 문을 닫으면은 그 열기와 습기가 여기 안에 트랩이 돼가지고 잠잘 때 굉장히 덥습니다.